안녕하세요. 내이치과 병원 장상건입니다. 오늘은 그 임상 케이스 중에서 반대교합에 대한 한 케이스를 가지고 치료의 결과에 대한 얘기, 그리고 3DSOM으로 치료한 그 중간중간 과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해를 돕기 위해서 환자의 초진한 그 결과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환자는 20대 초반의 남성입니다. 하악의 과잉 성장으로 인해서 상하악의 전치부는 edge to edge bite 정도에서 하악이 약간 전돌 현상을 보이고, 그 다음에 하악이 우측으로 deviation 돼 있어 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그 median line이 우측으로 shifted 되었습니다. 주로 그 반대 교합의 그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은 이 환자의 경우는 하악의 약간의 그 과잉 성장 상태를 보게 되게 되면은 첫 번째, 어릴 때부터 tongue position이 정상인에 비해서 low tongue position으로 상당히 tongue이 소위 하악의 기저부로 이렇게 내려가 있는 상태에서 약간의 그 tongue의 soft tissue의 작용으로 인한 하악이 과잉 성장을 하였고, 그와 같이 이 상하악의 전치부의 과잉 성장이 유치와 영구치의 그 교환 시기에서 뭔가 교합이 맞지 않았기 때문에 자연적으로 이와 같은 반대 교합이 이루어질 때는 뭔가 환자가 여기에 맞도록 식사를 하는 습관이나 내용이 굳어지게 되면은 주로 하악이 한쪽으로 이렇게 deviation 되고, deviation 된 부위의 성장이 반대쪽보다는 더 이렇게 자라게 됨으로써 턱이 전반부에서 봤을 때 삐뚤어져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 경우의 환자의 그 내용을 가지고 치료 계획을 한번 분석을 해 봤습니다. 일단의 경우에 상하악 간의 구치부의 교합관계는 클래스 3입니다. 클래스 3고 역시 견치의 교합관계도 완전히 클래스 3라서 왼쪽에 비해서 오른쪽의 관계가 훨씬 더 하악이 전방으로 또 측방으로 나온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에 이 환자는 그 비발치의 교정을 목적으로 하였고, 하악에 비해서 상악이 저성장된 부분을 최대한도로 성장기가 지난 상태지만은 악궁을 전방과 측방으로 확장하기로 계획을 했습니다. 그래서 상악의 그 측방과 전방의 확장의 좋은 점은, 좋은 장치로서는 제가 주로 3DSOM에서 이용하는 방법은 multiple loop 테크닉을 이용해서 상악의 전체적인 악궁의 확장을 도모를 하고, 하악은 지속적으로 클래스 3 elastic을 걸어서 후방으로 이동시키면서 하악의 좌우 6번을 최대한도로 후방 이동을 시키기로 해서 이와 같은 치료 계획을 세워서 치료를 시작을 하였습니다. 이와 같은 치료 결과 후에 환자의 전체적인 외모의 프로파일의 모습은 상순에 비해서 하순이 안으로 들어갔고, 전면에서 frontal view에서 photo view를 보게 되게 되면은 월등히 치료 전보다가 하악의 우측 deviation이 정상의 위치로 모양이 바뀌었습니다. 약 total 치료 시간은 2.8개월, 그러니까 약 한 2년 8개월 정도 소요가 되었습니다. 약간의 시간이 길어진 부분들은 여기 환자가 가진 여러 가지 직업상의 문제 때문에 치과의 내원 횟수가 줄어서 기간이 조금 더 길어졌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내용은 다시 cephalo와 측모의 사진을 분석해서 각각의 변화된 모습들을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의 하악의 치아는 후방부로 들어간 것이 cephalo view에서 우리가 확인이 되고, 상하 upper lip, lower lip의 측모의 관계는 정상적 관계를 유지를 하였고, 상하순의 stomium의 이 접촉점이 치료 전에는 약간 입을 다물기가 힘이 들은 반면에 지금은 편안한 상태에서 stomi의 접촉점이 잘 맞닿아서 치료 전보다 훨씬 심미적으로 개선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Class 3에 있어서 치료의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은 하악의 과잉 성장인 경우에는 물론 surgery를 통한 방법도 있을 수가 있겠고, 그렇지 않고 어느 정도 상태에서는 우리가 쉬운 교정 방법으로서 과잉 성장된 하악의 치아를 소구치 두 개만 희생하여서 상악간의 교합을 맞추게 되겠습니다. 이런 경우에 우리가 주로 구치부와 소구치 사이의 교합이 맞지 않게 되기 때문에 외모상에는 교정이 이루어졌습니다만은 실질적 구강 내의 교합 상태는 비정상적 관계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camouflage orthodontic treatment라고 하는데, 저의 경우를 말씀드리면 가능하면은 발치를 하지 않는 상태에서 심미적 개선을 하고, 그 다음에 최대한 내 하악은 후방이동과 상악의 전방이동을 이용한 전방이동을 유도해서 각종 3DSOM 스프링으로서 class 3 부정교합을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치료 방법 중에서 우리가 그 surgery를 통한 방법에서도 심미적 개선을 할 수 있지만은 이와 같이 골성 상급 부정교합에서도 어느 정도의 치료의 시기를 놓친 청소년의 경우에도 우리가 bone plate anchorage preparation을 이용해서 상하간의 elastic을 적용한다면은 훨씬 더 예상보다는 좋은 결과를 가져오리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다음 기회는 지금 상태보다 훨씬 더 심한 상태의 부정교합에 대해서 다시 한번 기회가 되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